이거 유튜브 한다.
괜찮아.
하지매.
튀어나오다. 아 잠깐만.
<laughs> 바보 같은 놈. 블랙홀 있었는데 어려운 거 하기 싫어서 나 쉬운 거 하기.
예.
<laughs> 잘 그렸다. 존나 잘 그렸다.
그 우리나라의
아 씨발 이현빈이었구나. 아 개못 그려.
아니 아직 그리지도 않았잖아.
그러니까.
그
아 나 전설의 짤 그거 그려야겠다.
2000 years later.
아씨.
개잘 그리네.
한 대만 봐도 돼.
아 이거 그거 몰라? 미즈. <laughs> 미즈.
몰라.
하니까 따라주는 거 몰라?
아 뭔?
물.
답이 나왔는데.
아니 왜 자꾸
아 우리 게이야.
왜 자꾸 튕기는 거 괜찮아?
중간 난입 안 되는데.
나 또 튕겼어?
또 튕겼는데.
롤이 문제였네.
으아 좀비다. 좀비다.
아 왜 다들 과거로 돌아가?
완전 뭔지 몰라.
<laughs> 야, 니 유튜브에 올린다.
나 진짜 나 이거
말에 비추를 누른 거야.
님들 하나하나 진짜 추접한 거 다 쓴 것까지 다 올려버린다 그냥.
난 올릴 거야.
이거 김춘호처럼 눈에 검정색 막대기 넣어서 <laughs> 올려주대.
뭐?
아, 뭐지?
진짜.
네? 아니 쓰고 싶은 거 쓰지 마세요.
다들 두 번째 글자에 레가 들어가는 것 중에 <laughs> 신기한 단어 말하기 대회.
네?
이해하면 개노재미네 생각.
씨발 개드립.
개소리 하고 있는
라고 주장함.
이거는 나.
그렇긴 해. 그래비티.
쉽다 쉽다.
아니 이게 노숙이 아니라고?
<laughs> 노숙.
쉽지 않았네?
왜 쉽지 않아요?
아니, 뭐야 이거?
매연.
정말 쉬워요 이거.
아니 잘 그렸잖아. 잘 그렸잖아.
화제네 불났대.
<laughs> 아니 이거 왜 못 맞추지?
냅다 태양이 구름 뚫어버려.
이거 그 뭐지 연기를 너무 많이 마셔서 헛것 보고 있는 것 같은데.
<laughs>
순수하다. 그 마약 씨.
아니 비슷한 말이 몇 번이나 나오는 거야.
텐트 틀린 시점에서 이미
아니 왜 캠프가 나오는데 이게 안 나와?
아 뭐야 나루토 시작하네?
지옥의 아티스트가 돌아왔다.
큰일 났다. 좆됐다.
<laughs> 아 잠깐 지우고 다시 그려야겠다.
엉덩이
아니야.
엉덩이 씨발.
오오오.
아니 뭐야 이거 계속 나와 계속 나와.
엄청났어요.
왕주지.
네? 네?
이거 조금 어렵다. 잠깐만.
아유 고조 사투르잖아.
뭐라고?
어 아니네?
이지.
아니 어떻게 만들었어? 맞췄어. 아니 마지막이 풀인 거예요?
중간이 풀인 거야.
야 마지막 글자 뭔지 읽어줄 사람 나 뭔지 안 보여.
어 틀.
마지막 마지막 틀이야?
아니 풀.
와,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처음에 맞춰?
땡땡 땡.
내가 아는 저렇게 생긴 사람은 셜록 홈즈밖에 없다고.
셜록 홈즈도 이렇게 안 생겼어. 모욕하지 마. 싸우자. 어디 살아?
아 히틀러라네요.
아니 아 이거 그 초콜릿 공장?
대가리.
이게 중점이. 이거 맞추면 미친놈이 이거.
저거 조사명단에 있을 것 같은데.
아, 야 맞다. 야 이 개새끼야. 야 이 개새끼야.
이걸 맞춘 시점에서 너도 개새끼야.
아 이거 설명하지 이거?
주제가 뭐야 이거?
애인이 되는 게 지금 설명하기가 힘들어요 지금.
아니 딱딱님 지금 설명하는 얼굴이 너무 웃겨요.
억울해 보여.
얼굴 봐봐.
아니 4차원적으로 생각해.
저분 왜 자꾸 카세가
여기서 꽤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.
하고 싶어서요.
어 진짜 카색인가? 자동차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? 어 활에 좀 강화된다 강화된다.
강화.
이렇게 생겼나 원래?
아니 이거 다른 애들 이 시대 뭐야?
야 리시는 왜 그리는 거야? 아, 야 그거였구나.
아 <laughs> 씨발.
아 리신 보고 알았어. 아 나 롤 안 해가지고.
내가
아, 나 롤 안 하잖아. 뭐야 이게?
롤
롤 안 하는 사람들을 위한.
아.
<laughs>
이걸 잘하니까.
뭘 하기 시작하죠 이제 사람들이.
미스틱 범부됐다.
바다에도 살고 강에도 살고.
미스틱 정답 봐봐. 미스틱.
뭔데 이 씹덕 새끼들?
아니 자라랑 또 비슷한 거 있잖아. 자라랑 비슷한 거.
거부?
왜 하필 자라예요? 왜 하필 자라예요?
아니 야 거부.